로또 천백팔십육 회 당번 이 번, 팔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이십삼 번, 이십팔 번, 보불 삼십오 번이죠. 여기는 천백팔십오 회, 여기는 천백팔십육 회. 잘못된 게 아니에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이 또 잘못됐다고 할까봐 말씀드렸는데 잘못된 게 아니니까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. 천팔십육 회 당번이 천팔십오 회도 있어요. 그래서 찾아보는 거예요. 찾아서 일 등 가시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찾아보겠습니다. 이 번 여기 있어요. 팔 번 이 번 장에 여기 있어요. 십삼 번, 십삼 번 여기 있고 그 밑에도 있어요. 그 다음 십육 번, 십육 번은 없는 수, 없는 수에서 출했어요. 이십삼 번, 이십삼 번 여기 있어요. 천팔십오 회 이 번, 십삼 번, 이십삼 번 오 등이네. <laughs> 이십삼 번 여기도 있어요. 그 다음 이십팔 번, 이십팔 번도 없는 수에서 출했어요. 제 말을 잘 듣고 없는 수 잘 찾은 사람은 두 수나 들고 가셨을 겁니다. 십육 번, 이십팔 번. 천백팔십육 회에도 십삼 번 없는 수에서 출했습니다. 어, 십삼 번, 십육 번, 이십팔 번 세 수나 들고 갔을 거예요. 거저 주순 거 아닙니까? 네. 그냥 지나쳤다면은 그냥 폭 날아간 거죠. 그 다음 삼십오 번, 삼십오 번 여기 있어요. 삼십오 번 보볼 여기 있고, 요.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 번 여기 있어요. 팔 번 여기 있고요. 십삼 번 여기요. 십육 번 없는 수에서 출했다고요. 이십삼 번 여기 있고요. 이십팔 번 없는 수에서 출했다니까요.
삼십오 번 여기 있습니다. 꼭 없는 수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을 보겠습니다. 로또 제천백팔십칠회 삼 번 발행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열한 시 팔 분 십칠 초에 발행이 됐고, 여기 보시면은 삼 번입니다. A부터 E까지 다 자동이고요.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. 오 번, 십육 번, 이십이, 이십사, 이십칠 번, 삼십이 번. B라인 칠 번, 십이 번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칠 번, 사십이 번, 사십사 번. C라인 사 번, 십삼 번, 십구, 이십일, 이십칠 번, 사십사 번. D라인 사 번, 오 번, 구, 십사, 이십구 번, 사십이 번. E라인 이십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, 삼십일, 사십일 번, 사십사 번. V자 대각선수 같은 수 연번 마이추랑 끝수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. 오 번, 오 번, 사 번, 사 번, 이십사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이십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사 번, 사십사 번, 사십사 번, 사십사 번이 세 번이나 출했어요. 여기 V자 넣고 대각선 수는 오 번, 오 번, 이십사 번, 이십사 번, 이십구 번, 이십구 번입니다. 연번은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사 번, 오 번이고요. 마이추랑 끝수는 사 끝 여덟 번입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, 여덟 번이요. 자기 차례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. 한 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등수 안에 꼭 드시기 바라고, 이왕 당첨되시려면 크게 일 등 아니면 이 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사 번을 보겠습니다. 로또 제 천백팔십칠 회 사 번 발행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열한 시 십팔 분 십구 초에 발행이 됐고, 여기 보시면 사 번이죠. A부터 E까지 올 자동이고요. A라인 번호 보겠습니다. 육 번, 십이 번, 십구, 이십구, 삼십삼 번, 삼십구 번, B라인 일 번, 사 번, 십삼, 십구, 이십구 번, 삼십칠 번, C라인 팔 번, 이십육 번, 이십팔, 삼십일, 삼십삼 번, 삼십구 번, D라인 육 번, 팔 번, 구, 십, 십삼 번, 삼십 번, E라인 육 번, 십이 번, 십육, 이십칠, 이십팔 번, 삼십삼 번, V자, 대각선수, 같은 수, 연번, 많이 출한 끝수, 자기 자리 아닌 수도 보겠습니다. 육 번, 육 번, 육 번, 육 번이 세 번 출했어요. 팔 번, 팔 번, 십이 번, 십이 번, 십구 번, 십구 번, 십삼 번, 십삼 번, 이십팔 번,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삼십삼 번, 삼십삼 번, 삼십구 번, 삼십구 번, 삼십삼 번이 세 번 출했어요. 여기에 V자 있습니다. V자는 팔 번, 팔 번, 이십팔 번이에요. 팔 번, 팔 번, 이십팔 번. 쭉 그으면 삼십삼 번으로 가요. 또 있어요. 십구 번, 십구 번, 삼십삼 번이에요. 십구 번, 십구 번, 삼십삼 번이요. 한 수 더 있습니다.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삼십구 번이에요. 이십구 번, 이십구 번, 삼십구 번이요.
대각선 수는 십삼 번, 십삼 번, 이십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삼 번, 삼십삼 번입니다. 연번은 팔 번, 구 번, 십 번, 삼 연속 번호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이십칠 번, 이십팔 번입니다. 많이 출한 끝수는 구 끝 여섯 번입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이네요. 자기 차례 아닌 수도 보고 가겠습니다. 단번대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, 사십 번대가 되겠습니다. 여기에서 일 등, 이 등, 삼 등, 사 등, 오 등으로 출할 번호를 잘 들고 가셔서 꼭 등수 안에 드시기 바라고, 이왕 당첨되시려면 크게 일 등 아니면 이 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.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